우리 물 맨날 밖에 나올 때마다 떠가고 있어.
물? 음.
끊긴 지 오래돼가지고. 아유,
끊긴 지 되게 오래됐을걸?
어, 여기 불타진 게 우리 집이었나?
음료수 먹어, 음료수.
아, 맞다. 여기로 계속 유인해서 씨발 다 불태웠지. 똑같은 새끼들.
음. 빗물 빠진 통에서 물 한번 데워가지고 쓰면 먹을 수 있어.
문 좀 열어주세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열었다. 어, 씨발 뭐야. 여기 뚫렸어?
어디?
요 주변 좀비는 맨날 어그로 끌려도 다 잡을 정도라서
아, 씨발 빗물받이통.
맞아.
아, 내가
안전한 그 자체야.
근데 집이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지.
빗물받이
내가 뭐 타고 다녔지, 씨발?
너 스피포 타고 다녔었던 것 같은데?
씨발 시원해. 오, what the fuck?
와, 이거 택시 다 깨졌네, 씨발.
Oh my god. 오케이, 내 요리를 보자.
<laughs> 아, 개웃기네.
씨발 뭐야 여기.
야, 근데 진짜 좀비 많이 잡긴 했다.
Playing recipe 선한 나의 것.
택시 타고 다니면서 돌아다녀야겠다.
요리를 해줘야겠구만.
요 주변에서 이제 할 거 없는데 더 이상?
Hash brown, holy shit.
그치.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무슨 교도소인가?
Hash brown shit.
거기 같이 가보자고 그 얘기 계속 했던 것 같은데.
어, 그래서 내가 갔다가 씨발 여기 좀비 존나 많다고 가지 말자고.
어, <laughs> 맞아.
나 거기 갔다가 죽을 뻔해가지고 겨우겨우 살아남은 다음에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아 씨발 여기 있으면 되겠지 하면서 그냥 화장실 갔다 왔다가 무참하게 내 캐릭터가 죽어있었어. 씨발 거기 말고 창고였어.
무시무시한 곳이었어.
다른 마을 가다가 씨발로마.
아, 그랬구나.
할 거 없는데 그냥 옆 도시나 가야겠다.
5.8?
아우, 영어로 나오니까 좀 어렵네.
어, 씨발, 운전 존나 어려워. <laughs> 미치겠네. 아까 이거 맵이
어, 씨. 나에게 필요한 건 이거지. Adult magazine. Holy shit.
인스였나?
What the fuck?
꿈이었나?
This is adult magazine.
홈, 홈.
어디 가야 되지?
Oh, yes.
어, 여기 좀비 있다.
윗도시 가야겠다. 내 다친 배도. 아, 주차 잠깐 해놨네. 차주인 누구야? 차키가 없어. 아, 씨발, 윤정한 차. 차키 준 다음에
리얼 도검 레벨 높아가지고 좀비들 막 원큐 난다.
어, 씨발 차가 없는 소리 해서 holy shit. 고스트인가?
안에 종창이가 들어있어.
Holy shit.
첫 좀비다.
4달러 알라 있군.
몇 마리 남아있긴 하구나.
어, 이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리젠이 된대.
리젠 속도도 막 정하고 하니까.
그럼 얘들아, 난 여기서 책을 읽을 테니 너희들은
야, 잠깐만. 좀 그런 거 치고 존나 많은데?
그래? 위쪽이야?
어, 12마리 좀 넘는데?
오케이, 나 글로 갈게.
와, 읽는 거 개느려. 씨발 뭐야. 아, 맞다. Slow reader.
저 윗도시에 뭐가 있었지? 존나 많네, 씨발.
아, 성민이 목소리도 진짜 오랜만에 듣.
코로나가 아니야. 코로나 아니 아니라고 부정할 수 있어?
코로나 안 걸렸어. 아니야.
이 코로나 자식아.
아, 위에는 별거 없구나.
어, 긴장 완화제가 왜 나한테 있지? 얘들아, 그럼 내가 다 먹을게.
많이 먹어.
앞으로도 일이 아니지.
왜?
<laughs>
준이야, 이거 가 있는 거 이게 다 챙겨서
이 도시에는 물이 없어. 미래가 없어. 딴 데 가야 돼.
요리책도 가져와, 씨발로마.
음식 냉장고에 썩는다며.
5, 6레벨의 음식을 가져오라고. 내가 지금 농사하고 요리해가지고 거의 농사꾼 씨발 그냥 해가지고 바로 그냥 딸기하고 야채하고 섞어가지고 씨발 샐러드 만들면 어?
잘했어.
그렇게 안 하고 싶어? 아, 때려칠까? 어? 때렸어? 나 요리 안 하면은 니들 알아서 먹고 살 수 있어.
빨리 만들어달라고 해.
사실상 말이 안 들려서 의사소통 불가스.
<laughs>
아, 종찬이 요리 안 해줘.
딸기만 안 하더라.
종찬이 요리 안 해줘.
요리 안 해줌 이거 들음.
엄마.
엄크 떠서 바로 간다고 이거?
잘가.
안녕. 말도 안 했다. <laughs>
왜?
먹을 거 하나도 안 갖고 왔네.
좀비 안 와서 다행이다.
그러다가 어떻게
기름도 바닥 보이는데 다시 돌아가야 되나?
경찰 어디 있는데?
나 로스우드에서 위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쭉 가고 있어.
아, 경찰이 로즈우드였어?
아니, 우리 집이 로즈우드였는데.
아니야? 우리 멀드로야, 멀드로.
맵에선 로즈우드라 떠있는데?
뭐지?
우선 저 위에 뭐 채울 게 있나 봐야겠다. 오, 씨발, 나무 존나 많아. 개무서워.
아, 개새끼 개소리를 왜
씨발, 기름 빨간색 떴어. 좆됐네. 여기서 뭘 못 찾으면 리얼 개망임.
좋아한다.
하이웨이 스톤 뭐야 저거.
모르겠어. 경찰이 어디로 간 거지?
저 뭐가 있어야 될 텐데. 아, 먹을 거 안 들고 와서 리얼 기름도 없고 좆됐네.
이동해줘?
아니, 아직 버틸 수는 있어. 배고프면 안 달았어. 리얼 이 도시에 와가지고 구해야 돼. 아, 씨, 박았다.
<laughs>
농장이네.
어디 있는 거지?
종찬이 죽었어.
뭔 소리야.
죽었다니까. 왜 진실을 못 받아들이는 거야? 어?
종차이 죽을 리가 없잖아!
저 유튜브에 본 거랑 똑같이 하고 있네.
<laughs>
종찬이 죽었다고, 씨발.
거짓말하고 있어.
이거 맵.
눌러서
아.
내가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더라?
옆에 하이웨이 스탑 있다.
하이웨이 모르겠어, 그거.
우리 이제 함정 만들 수 있어?
기억이 안 나.
함정을 만들면은
아, 여기 로즈우드 맞네.
뭐야, 씨발. 차 기름 떨어져서 우선 옆에 큰 도시로 가본. 좀비도 없어, 여기는. 저기서 기름을 구해야 돼.
근데 진짜 여기 좀비 많이 잡긴 했다.
가로 설정이 편할, 아, 씨발. 존나 안 보이네.
나중에 응급처치도 배울까?
응급처치는 일단 다치고 나서 배울 수 있어서 좀 까다로워.
아니, 좀비도 여기는 버림받은 땅인가?
아, 어느 한 고양이를 죽이고 고기로 해 먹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구나.
끔찍한 얘기하네.
그 고기 정말 맛있었지.
그거 누구 고향이었지?
너 거였어.
내가 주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.
너 거였어, 너 거.
내 고향이 따로 있어.
아, 그래? 아이, 씨발. <laughs>
경찰이 고양이 <laughs> 해쉬 브라운으로 바꿔 먹었잖아.
어우!
끔찍해. 나 새로운 창고 같은 거
홀리 씨.
어우, 씨.
발견함. 문 잠겨 있어.
거기 내가
좀비, 씨발.
들어갔던 곳 같.
나와, 이 새끼야. 나다, 이 씹새끼야.
<laughs>
뭐야 방금. 씨발 뭐야.
개상남자인데.
껌 있네, 씨발.
종찬이가 어디 간 거지?
오, 관물대 있어, 미친.
볼 때
건물대.
아, 이거 문 부셔야 되나?
디선 페이퍼 저 가방이고.
다 익었다.
종찬이의 행방을 찾아서.
나 그 앱으로 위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쭉 오면 제발.
First aid는 나중에,
오케이, 양배추 씨야. 양배추 씨야. 먹을 거다. 나 사놨어.
<laughs> 나도 집 가서 차 가져와야겠다, 그러면.
목공은 나중에 하고.
뛰어서 올 수 있는 거리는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. 나 근데 차 운전 속도 겁나 느린데.
어쩌라고요.
헐. 오, 여기 수도가는 아니네? 뭐야, 생긴 거 수도가 같지? 아, 되네? 채우기. 내가 물을 구했다.
아, 축하해. 정말 저쪽에 있구나.
위스키 있는데?
어쩌라고.
위스키 좋지.
썩은 콩, 씨발.
안 된다.
뭐야, 차 있다. 나이스.
Hash brown.
아, 차키가 없네.
Holy shit. Hash brown is good. 아, 씨발, 전부 가져야겠다.
기름 빼내는 게, 이건 뭔 차지? 와, 씨발, 폐차 수준이네.
야채 볶음 먹어도 돼?
안 돼. 씨발, 너 벌써 먹었지, 씨발로마.
안 돼? 안 먹었어. 안 먹었어. <laughs> 안 먹었어.
꺼져. 요리사의 기본을 무시하는 거야? 어? 씨발, 예의가 없네.
아, 이 차들 교통사고 났나 상태 안 좋네.
<laughs> 넌 뭐 먹어?
먹지 마.
알았어.
홀리 씨.
내 방이 여기였지?
아, 여기 기숙사같이 침대 4개 있는데 파밍이 그렇게 좋진 않네.
그 씨발, 누가 뭘 처먹었어.
어두우니까.
똑같은 새끼.
<laughs>
씨발, 뒤져라, 그냥.
그
내가 파밍해서 가져온 거야.
옆에 좀비가 문을 두드리고 있어.
네가 파밍해서 가져왔다고? 네가 냉장고에서 그 씨발 지룩지룩한 살을 위해서 처먹은 걸 내가 모를 줄 알아? 이 쓰레기 같은 녀석.
<laughs> 쓰레기 같다.
이제 성민 목소리가 잘 들려서 다행이야.
응, 꺼져.
욕만 겁나 해야 되니까.
이거 뭐지? 스팸인가? Roaster peanuts?
스팸 가져와, 씨발로마.
<laughs> 욕 진짜 겁나 해야 되네.
Peanuts, 아예 땅콩이구나.
아, 씨발. 땅콩 가져와.
땅콩 잼빵이.
뭐라고?
내가 미안하다.
<laughs> 아, 개웃겨.
그럼 당연히 미안해야지, 씨발로마.
야, 근데 캐노츠인데 왜 즐겨찾기만 되지 먹는 게 안 되지 이거? 아, 캔 따개가 없나?
내가
씨발 설마? 안 되는데?
그런데.
바이. 야채볶음 살아있었네, 씨발.
그러니까 안 먹었다니까.
뭐야, 밤이야. 아우, 씨발. 어두워서 일을 못하겠네. 일하러 좀 나가보나 했더니만, 아유.
게을러서 수준.
공수준.
<laughs> 아, 수준거리네, 개웃겨.
씨발, 그럼 밤에도 일하리? 니도 밤에 일해, 씨발로마.
아니, 나는 아침부터 응? 왔다 갔다 했다고.
난 안 했냐, 씨발로마?
<laughs>
맞네. 고생했다 성민아.
응, 꺼져. 어우, 씨발.
맞다, 저거 기름 넣어줘야 되는데, 발전기.
스마트, 씨발, 썩었어. 버려야 돼.
이거 기름.
오렌지 젤 패켓? 뭐지 이게?
성민아, 나 이거 기름 넣어두고 아침에 나갔다 올게.
꺼져. 제발 좀 꺼져.
너무하네.
정말 부끄러움이 많은 녀석이야.
성민아, 잠깐 나 불 좀 끌게.
아, 왜? 아, 냉장고 씨발 다 녹아내리는데 지금 그걸 내리겠다고? 그래라. 씨발 먹지마 그냥.
개웃겨.
아예 먹지마. 그냥 먹지 말라고 씨발로마.
할 거 없는데 목공이나 해야겠다.
켰어, 켰어.
네이스.
<laughs> 네.
Plain mashed potato를 여기다 놓고
와, 씨발 메카닉 팔레까지 올렸어. 이 미친 새끼네 저. <laughs>
켜서 셋 타이머는?
종찬아, 너 기름 없댔지?
기름, 빈 통밖에 없더라.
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저 사고난 두 개에서 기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기름 주유구 왜 안 뜨는지 모르겠네.
아, 씨발, 담배 펴야 되네. 아, 씨발, 담배 안 펴가지고 불안하고 막 심심하고 막 씨발 그냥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, 씨발.
솔직히 할 줄 아는 말이 씨발밖에 없는 것 같은데.
어, 예. 뭐?
씨발?
지랄 뭐. 오, 뭐야, 이거 이제 되네. Dry car. Holy 씨, what the fuck.
오, 띵 소리 뭐야?
닥쳐.
아, 통조림부터 구해야겠구나.
종찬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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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찬아.
말하면 닥쳐 할 것 같은데? 어?
너 이제 요리 안 줄 거야.
말 달라고 해.
저, <laughs> 뭐지?
뭐라고?
다 달란 말이야.
달래.
뭐라고? 아니, 네가 아까 씨발 뭐라 그랬어.
내가 뭐라 했냐?
욕만 존나 한다고 했지.
근데 사실 아니야?
사실인데 기분 나빠.
아, <laughs> 아, 오케이.
그래서 이제 안 줄라고 그냥.
아.
아, 담배나 펴야겠다. 씨발, 친구하고 싸웠는데. 담배 안 펴야지, 씨발. 담배가 씨발 그냥 내 친구야, 씨발.
황도 국물 마셔야겠다.
<laughs>
쪼그려서.